강산에 선배님의 라구요 준비했습니다.
아하, 강산에 라구요. 명곡인데 유승우 씨 라이브. 근데 이게 앉아서 라이브를 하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실루엣이 안 보여가지고 아주 아쉬워요.
아, 좀 아쉽습니다, 지금.
뭐 이렇게 서서 할 수 있을까요?
네.
아니, 아니 앉아서 한다고.
네, 지금 여기 있으면 제 모니터가
피,
<laughs>
딱 눈까지밖에 안 보여가지고.
필요하시면 제가 마이크를 좀 들고 옆에 서 있을게요. 이렇게 음향 감독님처럼 이렇게 어떻게 뭐 좀
뭐 그래도 되긴 하는데요. 지금
일단 승우 씨가 타이를 푸셨습니다. 지금 셔츠를 하나 푸셨는데 이거 어떻게 뭐 잘 잡아줄 수 있는 뭐 카메라 각도, 어 여기 있네요 마이크.
그쵸. 아니, 아니 그냥 선생님 우리 오래 봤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일어서요.
아니 저 십 대 때부터 뵀.
아니 한번 해주세요, 승우 씨.
아니 아니에요.
<laughs>
아 정말 못 살겠네.
일어서, 일어서, 일어서 나와.
아 근데 지금 승우 씨 내 표정을 봤는데 못 이기는 척하는데 굉장히 지금 즐거웠어.
<laughs> 네. 음, 약간 상기돼 있어요, 지금.
네, 굉장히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.
음.
네, 상기돼 있어요 한창. 와, 저기에 기타까지 매니까 진짜 멋있다. 아, 오늘 진짜 멋있는 날이다.
와. 시상식 축하 공연으로 온 것 같아요.
아하, 그래요. 자,
아니 이게
<laughs> 우리 승우 씨의 라이브 들려드릴 텐데요. 음, 저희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늦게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공유 라디오로 진행하고 있는데 승우 씨가 굉장히 멋지게 꾸미고 오셔서 저희가 오늘 승우 씨의 그 멋짐을 마음껏 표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음, 강산의 라구요라는 노래 승우 씨가 라이브로 들려주실 텐데요. 준비되셨나요?
네.
저희가 또 음악방송처럼 풀샵도 잡아드리고 다 할 테니까요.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승우 씨.
어 워킹 제가 또 중요하거든요. 카메라 워킹. 네.
알겠습니다. 승우 씨 라이브 청해 보겠습니다.
저 가사 좀 프롬프터에 좀 띄워주세요. <laughs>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을 볼 수는 없었지만 그 노래만은 너무 잘 아는건 내 아버지 레파토리. 그 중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고향 생각나실때면 소주가 필요하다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아버지 이렇게 얘기했죠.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구요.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 가보지는 못했지만 그 노래만은 너무 잘 아는건 내 어머니 레파토리 그 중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십팔 번이기 때문에 남은 인생 남았으면 얼마나 남았겠니 하시고 눈물로 지새우시던 내 어머니 이렇게 얘기했죠 죽기 전에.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구요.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구요. 감사합니다.
아하하.